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오늘은 토마호크. 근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집에서 굽기 힘들어요. 왜 힘드냐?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프렌치식으로 오븐에다 레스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구운 다음에 오븐에 다시 넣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런 건 다 안 할 거예요. 저는 팬으로만 합니다. 일단 중요한 게 팬을 뜨겁게 달궈 놓으셔야 돼요. 팬은 두 개를 준비했어요. 여기서는 겉 모양을 낼 거예요. 스테이크 그릴 마크가 나게 하나를 만들고, 하나는 불을 약간 중간 불로 낮춰서 서서히 익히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최대한 물기를 많이 제거해 주세요. 왜 제거해 주시냐면은 끓어요. 계속 뭔가 수분이 나오는 것보다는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물론 한 시간 전에 저희가 꺼내 놓은 상태고, 후추 약간 하고 소금 눈처럼 많이 해서 마사지. 이게 소의 안쪽이 되겠죠. 내장을 보호하는, 갈비는 내장을 이렇게 보호하고 있으니까 이 안쪽으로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기름하고 근막이에요. 이걸 다 제거하기도 하는데 댁에서 그렇게까지 하실 건 아니니 여기다가 칼집을 좀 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뜯어짐 없이 나중에 뼈가 이쁘게. 여기다는 올리브오일 안 쓰고 일반 식용유 조금만 구워볼까요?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한 면당 사 분 정도를 구울 거예요. 저는 그동안에 양파, 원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고기만 구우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양파 위에다가 황설탕 뿌려주세요. 이건 이래서 사실은 하룻밤 정도 재워놓으면 양파물이 싹 빠지면서 색깔이 약간 투명하게 변하고 구웠을 때 빨리 구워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대개는 잘 없겠지만 요즘에 하도 싸니까 토치 끝에 부분을 태워주시면 쭈그러들죠? 깔끔하게. 놀랍다.
원래는 끈으로 묶어서 뼈를 다 관리를 해갖고 들어가는 게 맞는데 밑에 팻 부분은 기름 부분 한번 이렇게 태워줄게요. 이제 이쪽 불은 좀 낮춰주시고 옆에다가 옮길게요. 이건 완전히 불을 꺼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오일 조금 뿌리시고 아까 해놨던 양파 여기 덮어버리세요. 설탕하고 소금이 묻어있기 때문에 금방 익어요. 너무 뻔하지, 뻔하지만 로즈마리. 여기다가 저는 화이트 와인을 아주 약간만 넣어줘요. 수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향이 달라지죠. 다시 양파 쪽에다 불 켜주시고요. 온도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잘 익죠? 그리고는 양파를 쌉니다. 건져 넣으시고 여기가 중요합니다. 오일을 살짝만 더 넣어주시고 덮어요. 오 분 효과죠. 뼈가 들어갈 만큼 있으면 딱 들어가게 되죠. 오븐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 다 열이기 때문에, 대류, 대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불을 아주 꺼버리세요. 자, 여기다가 버터. 요즘에 보면 뭐 리버스 시어링이다 해갖고 전자레인지에 돌린 다음에 고기를 굽기도 하고 수비드 한 다음에 하기도 하고 튀긴 다음에 꺼내놓고 뭐 이러기도 하는데, 저는 사실 그냥 전통적으로 이렇게 굽는 방식을 제일 좋아해요. 자, 자, 고기 끝냅니다. 레스팅 들어갑니다. 레스팅 오 분. 오 분 됐다고 합시다. 못 찾겠네. 보시면 얘네들 버리지 마세요. 스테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새우살이라고 그러죠, 한국에서. 이쪽입니다.
오늘은 기대하지 마요. 아이고, 아, 나, 아, 나 유튜버니까? 이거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아, 이렇게 해야 돼? 유튜버. 조금만 약하게. 아, 근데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다. 완벽한 미디움이 나왔죠? 연기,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 레스팅이 잘 된 고기는 아까 이거는 여기서 나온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뿌린 것들 거기서 나온 거고, 이렇게 완벽하게 미디움으로 나오는 거예요. 하, 최정의 등심이다. 양파. 아삭아삭한데 하나도 안 매워요. 막 너무 이렇게 이렇게 된 것도 아니고, 에이원이 있으면 이걸 다 먹을 수 있어요. 우리 오늘 먹방 한번 할까요? 내 걸 다 먹는 걸로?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기 드세요! 빨리 오세요, 떼굴자도. 아우, 귀여워. 자, 장갑도, 잠깐만. 그건 너무 준, 그건 너무 준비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언제 언제 꼈어? 잠깐 언제 꼈어?
아, 난 이게 바로 차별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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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적.
불맛하고 꿀이랑.
드세요.
먹어도 돼요?